이지 이러고 있네. 오, 덕식이 왔어. 졌다. 빅터는 좀 어려운데. 아니 덕식아 에스티엘 final 뭐 갔다고? 형 만났으면 너는 거기 발도 그냥 못 댔어. 너 그냥 나한테 백이십팔 강 광탈이었어. 형이 대회 안 나가니까 어? 그 약간 할만하지? 아, 덕식아 부록으로 게임하지 마 진짜. 하단 임마! 익스프레스용! 어머! 아 뭐하냐? 뭐하냐? 익스프레스용! 어 뭐하냐? 덕식아! 반응이 존나 <laughs>
반응 빠른데.
반응 젊네. 생각보다 빠르잖아. 만약에 일 번 대본이에요? 이 번 대본이에요? 너 내가 고르는 거 대본 너가 이기는 대본이라고 할 거잖아. 안 고를래. 네 멋대로 연기해. 너의 연기력을 보여줘. 뭐야? 재미없어. 연기 너무 못해. 재미없게 끝났잖아. 왜 이렇게 연기를 해? 어? 이게 뭐야? 재미없게 끝났잖아. 유튜브 못 쓰잖아. <laughs> 아이, 이렇게 연기하시면 어떡해요? 뭐 매번 매번 연기력이 좋을 수는 없지. 물 올랐었던 그 전성기 때 그때의 모습 되찾길 바래요. 음. 와, 야 덕식아 천체 뭐냐? 한 판만 더 해달라고 약간 애원하는 천치질인가? 니드호그가 뭐야? 니드호그? 오, 기다려봐. 내가 결제만 하고. 덕식이 철권으로는 안 되겠으니까 니드호그 뜨자고 하는 거 봐. 했다가 개발리면 어떡하려고 진짜로. 형이랑 해볼 <laughs> 해볼만 하겠어. 씨발 들어오셈? 뭔 초대 가슴이야. 키도 모르는데 자식아. <laughs> 키는 알고 해야 될 거 아니야 너. 아예 할 줄도 모른다니까? 아 오케이 얘 나도 뒤졌다 야. 갈게. 레디 어떻게 하는데? 아 이거야? 어 뭐야? 나 주황색이야? 존나 못하는데 그냥? 아! 아! 개새끼야. 씨. 오. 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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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! 아! 와! 오케이.
아, 오케이. 수준 좀 나오는데 슬슬. 뭐 하는데? 찔러. 오케이. 형 피지컬 슬슬 나온다잉. <laughs> 일로 와, 일로 와. 아이 씨, 실수. 아씨. 아, <laughs> 내가 앞으로 간다. 틱톡. 어쩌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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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쩌게. 어, 어. 오케이. 개못해. 개못해 쓰레기. 야, 덕식아, 깝치지 마. 그냥 처음 하는데도 이기네. 덕식아, 함부로 격게임으로 깝치지 말라니까. 뭘 안 봐줘. 어, 아, 재밌었다 이거. 덕식아, 니도 그 일 위 데디킹님 어떤데? 잘하지? 이제 그만해야지. <laughs> 아, 요시 요시 들어와. 됐어? 해봐. 아! <laughs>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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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야야야, 어디가 어디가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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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식아. 어디서 나쁜 거만 배워가지고. 어디가 어디가. 어, 어, 어쩔 거임? 어, 아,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. 어? 야야, 튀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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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지마. 야! 야! 야, 씨! 어! 우와, 씨. 요시우저라 잘하네. 어, 어, 아! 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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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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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파이널 스크린. 어, 어이, 어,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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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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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섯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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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섯. 그렇지, 또 이겼고요. 형은 패배가 없어. 네, 또, 또 있어? 덕식이 한 번 더 기회를 줄까? 막판으로? 다이브 킥이 사기니까 다이브 킥 없이. <laughs> 개새끼야. 그렇지. <laughs> 아이고, 손이 미끄러졌네. <laughs> 아, 내 칼에 맞았어. 뭐야? 오오, 쫓아오는구나. 찔러, 찔러. 어, 에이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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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쉣. 아! 좋아, 좋아.
Takoyaki.
아, 쑤시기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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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야 이거 진짜 개사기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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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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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야! 디뱅이 그만하고 그냥 가! 디뱅이 그만해! 오케이. 나 다이브 킥발이었네. 지지.